안녕하세요. 행복한자동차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운전 연습이나 출퇴근 용도로 쓰기 좋은 저렴한 승용차 라세티프리미어 준비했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는 한국 GM에서 내놓은 준중형 세단으로 쉐보레 브랜드 론칭 후 크루즈라는 이름으로 바뀐 모델인데요. 탄탄한 미국산 차량의 내구성을 지닌 차체에 1.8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고속 주행 능력도 괜찮은 편이고 주행 안정성도 뛰어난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2010년 10월에 출고된 라세티프리미어 1.8 CDX ID 고급형 모델로 앞펜더 하나가 교환되긴 했지만 외판 교환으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잘한 스크래치들은 있긴 한데 판매 가격이 200만원 중반대로 저렴하니까 구입하시기 나쁘지 않을 겁니다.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이 저렴하긴 해도 차량 구입 시 살펴봐야 할 것이 몇 군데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냉각수 혼유가 있는지 봐야 합니다. 이 부분은 엔진룸 안에 있는 냉각수 보조 탱크를 보시면 되는데요. 뚜껑을 열고 볼 때 기름이 떠 있거나 냉각수 색깔이 새까맣게 변색이 되어 있으면 혼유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트렁크 누수인데요. 예전에 테일 램프 쪽으로 빗물이 흘러들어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트렁크 매트를 들어서 물 흐른 자국이나 혹은 물이 고여 있는지 살펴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션 슬립 상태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당시 5단이 전부였던 국내 준중형 세단이 최초로 6단 미션을 적용을 했는데 변속 충격이나 미션 슬립 현상이 발생하는 차량들이 생기면서 말들이 참 많았었습니다. 심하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의 변속 충격은 견딜만 한데 미션 슬립 현상이 나타난 차량은 가속이 안 돼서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행히 이 차량은 테스트 주행 결과 이상 증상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저도 10년 전에 업무용 차량으로 크루즈를 2년 정도 탔었는데 흡기 호스를 개선품으로 한번 교환한 것 빼고는 별다른 수리를 한 적은 없었습니다. 케바케인 거죠. 모든 차량이 동일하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어느 브랜드의 차량이든지 뽑기 운이 있어야 하나 봅니다. 인테리어는 브라운 투톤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외관보다 실내 상태가 더 깔끔한 편입니다. 선택 옵션인 선루프도 추가되어 있죠. 주행거리는 약 12만 6천 킬로미터 정도 되어갑니다.
GM 차량은 핸들 왼쪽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적용이 되는데 크루즈 컨트롤은 빠졌네요. CDX ID 고급형 모델에는 전자식 속도 감응 파워 스티어링 장치인 REPS가 적용이 됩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핸들이 무거워지고 저속에서는 반대로 가벼워져서 근력이 약한 여성분들도 조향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장착되어 있는 블랙박스도 잘 작동되고요. 내비게이션도 GPS 바로 잡았고 후방 카메라도 반응 속도도 좋습니다. CD 플레이가 있긴 한데 요즘은 별로 사용하지는 않죠. 스마트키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이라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 이건 도어 시건 장치입니다. 현대차들이 도어 트림에 버튼이 있다 보니까 다들 그쪽에서 찾는데요. 외국 브랜드의 차량들은 센터 fascia 주변에 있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에어컨은 오토 방식이고요. 여기 다이얼로 풍량을 조절하시면 되고 좌측 다이얼로는 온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열선 시트 버튼이 어디 있는지 모르시더라고요. 예전 한국 GM 차량들은 대부분 이곳에 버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건 주행 안전장치인 traction control system 버튼입니다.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면 꺼진 상태이고 불이 꺼져 있어야 장치가 작동 중인 겁니다. 차량의 비정상적인 회전을 막아주는 안전장치이니까 항상 작동 상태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리모컨도 두 개 다 있고요. 동승석에도 에어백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는 차량 구입 시 60만원을 줘야 추가할 수 있는 선택 옵션입니다. 열고 닫히기 잘 되고요. 틸트 기능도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본넷 쇼바가 적용되어 있지 않은 차종이라 이 지지대를 사용해야 합니다. 가뜩이나 철판 무겁기로 소문난 차량인데 쇼바가 달려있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네요. 라세티프리미어 1.8 CDX ID 차량에는 아반떼보다는 높고 소나타보다는 낮은 1796cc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며 최고 출력 142마력, 최대 토크는 17.8을 발휘합니다. 출퇴근 용도로 쓰기 좋은 라세티프리미어 중고차는 수원도이치오토월드로 오셔서 실차 확인하시면 됩니다.